자, 이번 코너는 이제 열정의 드림 봉사단은 나야 나 나야 나. 아, 계속 이런 거 시키는데. 예. 자, 우리 열정의 드림 봉사단 열정 열정 열정. 예. 에스엠에는 레드벨벳, 어, 제이와이피의 트둥이가 있다면 우리 이제 월드프렌즈 코리아의 드둥이가 있습니다. 어, 사랑스러운 그들 드림 봉사단, 오늘은 드둥이 멤버를 보시고 드림 봉사단에 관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그냥 시작하면 심심하잖아요. 자, 우리 드둥이로 삼행시 한번. 자, 그러면 제가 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드,
드림봉사단이 되면 둥둥 떠다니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걸?
둥, 이,
이렇게 <laughs> 들뜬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너야 너. 예, 아, 예, 어머, 뭐 이렇게 춤추고 굉장히 잘하시네요. 자, 그러면 우리 어, 정다은 두둥님, 자, 어떤 국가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드림 삼 기로 활동했던 정다은이고요. 제 활동 국가는 몽골에서 활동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드림 봉사단은 이제 뭐 어떻게 이제 지원하게 됐는지, 그리고 혹시 특별한 동기가 있는지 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서 이제 대학을 가긴 갔는데 요리에 대한 이제 궁극적으로 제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우연히 학교 커뮤니티에서 이제 코이카 모집 공고를 받고 이제 네, 홧김에 지원했습니다. <laughs> 네.
홧김에, 홧김에, 확 그냥, 예, 아, 아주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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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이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를 진학을 했는데 이제 다시 어, 드림봉사단에 가게 된 어, 케이스네요.
네. 아, 네. 그렇죠. 네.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마스터고 특성화고 이제 졸업 후에 뭐 대학 진학이나 취업 등 이제 여러모로 고민 한창 많았을 때잖아요. 예. 혹시 우리 정다은님은 어떤 뭐 특성화고를 나오셨나요?
저는 한국조리과학고등학교라고 조리고등학교를 이제 졸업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요리.
네, 요리.
아, 그러면 이제 굳이 이제 해외 봉사 활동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굳이 뭐 해외 봉사 활동을 뭐 선택한 이유가 뭐 있을까요?
일단 고삼 이제 취업하고 이제 대학 진학할 때부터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저는 왜 요리를 좋아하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궁극적인 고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침 터닝 포인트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요리를 좋아했던 것도 이걸 가지고 사람들하고 소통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이걸 가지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이유 때문에 이제 좋아했던 건데 봉사도 되게 비슷한 결을 가졌다고 생각을 해서 네, 흥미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드림 봉사단을 갔어요. 이제 가면 이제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그리고 이제 이런 활동을 통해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제 본인의 미래의 청사진을 그리는데 뭐 실제로 많은 도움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어.
저는 일단 직업훈련학교에 파견이 돼서 한식 교육을 했었고요. 그 외에 뭐 방과후 활동으로 한국어나 한국 문화 수업 같은 거, 뭐 이렇게 한복 같은 것도 입어보고, 뭐 놀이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이런 문화 활동, 아니, 문화 수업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팀제의 특성을 살려서 <clears throat> 저희끼리 한국어 축제 이런 한국 축제 이런 것도 많이 하기도 하고, 다른 분들 행사하실 때 이제 케이팝 공연 같은 것도 네, 하기도 했습니다. 제일 가장 컸던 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리 단원끼리 모여서 협력 활동으로 요리 교재를 만드는 활동을 했습니다.
오, 예. 아, 이게, 이게 몽골어죠.
네네.
예, 이게 어떻게 읽, 읽나요?
아마르항 설렁거서를 <laughs> 잘하는 맛있는 한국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뜻은? 아, 예. 어, 협력 활동으로 이렇게 어, 책도, 예, 어, 훌륭하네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어, 좀 문득 든 생각인데, 아무래도 이제 봉사단 선발 과정 중에 면접이 있잖아요.
네.
예, 면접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드림 봉사단은 이제 나이도 어리고 이제 갓 이십 대이기 때문에 이런 면접 같은 경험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좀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혹시 면접할 때 뭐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그리고 이제 혹시 뭐 합격 꿀팁 같은 게 있으면 살짝만, 예, 우리 예비 지원자분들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아무래도 팀제다 보니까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갑작스러운 질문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솔직하게 답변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래도 저희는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저희의 장점을 살려서 초록초록한 눈망울로 열정을 담아서 <laughs> 네, 면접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아직까지 초롱초롱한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면 이제 활동을 하면서 가장, 예, 뿌듯한 점이 있었다면, 예, 어떤 것이 있나요?
아무래도 되게 많은 순간이 있었는데 가장 큰 두 개를 꼽자면 일단 제가 활동할 당시에 애들이 이제 행사할 때 저희가 수업했던 닭강정이랑 김밥 메뉴가 있었는데 이제 그걸 만들어서 저희한테 이제 보여주면서 만들었다고 먹어보라고 이렇게 보여줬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되게 뿌듯하기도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작년에 코로나 터지기 전에 고향 방문단을 이제 다시 갔다 왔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이렇게 협력 활동으로 만들었던 이 교재가 생각보다 되게 잘 쓰이고 있어서 되게 뿌듯했습니다.
오, 어, 그때 활동, 아, 그때 이제 협력 활동으로 만든 책이 아직까지, 어, 잘 쓰고 있고, 어, 굉장히 뿌듯하셨겠어요.
네, 잘 쓰이고 있더라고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뿌듯했던 적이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힘들었던 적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활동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을 한번 여기서 좀 속 시원히 한번 말해볼까요? 예.
일단은 스무 살 딱 되자마자 갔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은 막 대학생활도 즐기고 하는 모습이 부러웠던 적도 있었는데요. 좀 외롭기도 하고 그런 점도 있었는데 팀제였다 보니까 동기들이랑 의지도 많이 하고 또 전, 저희대로 그 현지 분들이랑 교류를 많이 하면서 잊지 못할 스무 살의 추억이 생긴 것 같아서 잘 극복한 것 같습니다.
다들 하는 이십 대 그 대학교 추억보다 그래도 이제 더 특별한 몽골에서의 십 대의 어, 추억을 가지고 있으니까 더 뭐 이게 힘들었던 것보다는 더 좋은 점 같기는 해요.
유일무이한? 네. 네.
예.
저는 뭐 그 나이 때 군대 추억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laughs> 예, 아, 아주 뿌듯합니다. 어, 해외 봉사활동을 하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뭐 비용들이 만만치 않을 텐데 기본적으로 뭐 생활비, 주거비 뭐 이런 것들은 다 그래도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예, 그 외에도 뭐 이렇게 드림 봉사단이 되면 코이카에서 뭐 지원을 해주는 것들이 있나요? 예.
네, 어, 일단 출국 지원금부터 돌아와서 정착할 수 있게 정착 지원금도 다 주시고요. 가서 생활비나 뭐 활동할 때 필요한 활동 지원비도 신청하면 다 주시고, 저희 협력 활동했던 것처럼 계획만 잘 세워서 제대로 한다면 네, 지원은 아낌없이 잘 해주십니다.
드림 봉사단 이제 활동 이후에 그러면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떤 걸 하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이제 그때 당시에 활동했던 경험이 지금 하는 일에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됐는지 궁금한데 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 경험이 저한테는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돼서 어, 제가 왜 요리를 하고 싶었는지에 대해 고민을 다시 해보게 됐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요리를 해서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줬을 때 저도 행복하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이제 지속 가능한 건강한 먹거리 생산에 되게 관심이 많이 생겨서 지금은 친환경 농법이나 그쪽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이제 나중에는 그런 저만의 공간을 만들고자 네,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우리 열정의 드림봉사단 나야 나 나야 나 예, 함께 해봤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한 소감 예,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진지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제 인생을 한 권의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미 코이카로 많은 페이지가 채워졌거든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또 좋게 한 페이지가 채워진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요. 어, 오랜만에 동기들 생각도 많이 나고, 네, 아무튼 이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 예, 한 권의 책 같은 나의 인생에 아, 많은 페이지를 코이카로 인해서 적었고 이제 오늘도 한 페이지, 딸랑 한 페이지 <laughs> 한 페이지 농담이고요.
<laughs> 열 페이지. <laughs> 네.
예. 아마 이제 어, 지금까지 또 이렇게 얘기해 보니까 뭐 한 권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아주 많은 책들이 나올 것 같은데 그 많은 책들 예, 내용 어, 앞으로 많이 많이 알차게 채우시길 바라겠고요. 예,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어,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습해지고 예, 불쾌지수까지 느껴지는 찐 여름이 성큼 다가오는 요즘입니다. 예. 이번 여름은 이제 비도 많이 온다고 하고 이제 평년보다 더 덥다고 하는데요. 예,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건강한 초여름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엠씨 필필은 다음 봉구 라이브 때 더 건강하고 밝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봉사단 구암 라이브 봉구 라이브였습니다. 우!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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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